아... 이 소리랑 다르죠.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말벗 말버스입니다. 오늘 영상 오랜만에 돌아온 보이스 트레이닝, 목소리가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목소리 훈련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 중에 한 분이 이러한 댓글을 써주셨습니다. 복식호흡과 공명발성을 이용하고 있는데도 목이 자꾸 쉽니다 하는 그러한 댓글을 봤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발성을 하는 방법, 그 중에서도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 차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잘 보시면 성악을 하는 그러한 풍부한 울림의 발성, 그리고 아나운서들의 그 명확한 발성의 비법, 오늘 제대로 알고 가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십니다. 일단 목이 자주 쉰다고 사연자분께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목소리가 자주 쉬는 발성 같은 경우에는 발성 자체가 호흡이 좀 많이 나오는 발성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커요. 호흡이 많이 빠져나가면 그만큼 이 목을 많이 거치고 목에 불편함을 주기 때문이죠. 호흡보다도 조금 더 발성, 이 소리가 더 많이 올라오도록 발성법을 바꾸시면 이 거친 소리, 쇳소리가 현저히 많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아나운서들이 아주 까랑까랑하고 정확한 발성을 내는 방법도 이 안에 굉장히 많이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방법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먼저 소리의 차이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친 소리나 쇳소리, 쉰소리가 나는 케이스부터 먼저 들려드리면 이런 겁니다. 아... 안녕하세요. 소리 자체가 명확하지가 않죠. 소리가 좀 퍼지는 소리고, 그러면서 이 호흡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소리 자체가 깔끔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배우실 소리를 배우게 되면 이러한 소리가 납니다. 아... 안녕하세요. 자, 소리 자체가 벌써 뭔가 모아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똑같은 힘으로 지금 소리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소리가 전달력이 굉장히 크죠. 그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누굽니까? 여러분의 말벗, 말버스지 않습니까? 알아듣기 힘든 용어들을 사용하면서 알려드리지 않고요. 편안하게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일단 이 발성의 기초는요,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하품할 때의 입모양을 생각하시면 돼요. 하품할 때 어떻게 하시죠? 하품할 때 나오는 입모양, 그 입모양과 함께 우리의 목 부분에서 변화가 일어나요. 입구가 넓어지는 듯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부분을 넓힌다라는 느낌으로 소리를 내주시는 거예요. 어, 어, 이렇게 소리를 내주시는 거죠. 자, 근데 모든 소리를 낼 때 안녕하세요, 저는 뭐뭐뭐인데요, 스타크래프트 드라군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이 원리를 이용하시는 겁니다. 자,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품을 먼저 해주세요. 하품하듯 입모양을 펼쳐주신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목도 펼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넓혀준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 어. 그리고 소리를 내보시는 거예요. 어, 어. 소리를 낼 때 최대한 호흡이 안 나가도록, 여기서 말하는 호흡이 안 나가도록은 호흡이 안 나갈 수는 없어요. 우리가 호흡을 쉬는 동물이기 때문에 호흡이 안 나갈 수는 없거든요. 다만 이 소리가 허, 허 이렇게 공기를 빼는 게 아니라 소리가 먼저 나가고 호흡이 뒤에 따라오게 해주시는 겁니다. 호흡이 먼저 허, 소리가 뒤따르는 게 아니라 먼저 소리가 나가고 호흡이 뒤따라가는, 그래서 허, 허 이렇게요. 이 상태에서 먼저 소리를 이어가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의 목을 넓혔다라는 느낌이 든 상태 그대로 소리를 이어가 보는 겁니다. 어... 자, 그 다음 모음도 한번 해볼게요. 이 한번 해볼게요. 이, 오도 한번 해볼게요. 오. 원리는 똑같습니다. 똑같이 여기가 넓혀진다. 목 부분이 넓혀진다라는 느낌을 그대로 간직한 채 소리를 밀어내 주시는 거예요. 따라서 이 원리를 이용해서 약간 넓힌다라는 느낌, 방금 전에는 과하게 넓힌 것이라면 약간만 넓혀서 이야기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소리를 내주시는 겁니다. 어... 이게 아니라 어... 이렇게 목을 과하게 넓힌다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의 긴장만 주어서 소리가 매끄럽게 올라갈 수 있도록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목에 그러면 힘을 줘야 되는 건가요? 저는 이걸 목에 힘을 준다고 표현하고 싶지는 않아요. 목에 통로를 넓혀주는 훈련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소리를 크게 낼 때면 어느 부분에 일정 힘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게 우리가 배라고 말씀을 드렸죠. 배에다 힘을 줘서 소리를 올리게 되는데 그 소리를 감당할 수 있는 목의 범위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범위가 좁은 상태에서 센 힘이 올라오게 되면 이 안에서 충돌을 하면서 아프겠죠. 근데 그 범위가 넓어요. 그러면 올라올 수 있는 힘 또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목의 상태가 되겠죠. 그렇게 원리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하품을 하듯한 입모양으로 소리를 길게 내주는 게 첫 번째 일 단계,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상태에서 힘을 약간 풀고 소리를 내주는 것, 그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일정 부분 한계가 있지만 이 영상만을 가지고도 충분히 발성에 도움이 되실 수가 있거든요. 꼭 한번 실천해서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말벗, 말버스였습니다.